안녕하세요. 유월 십사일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 어, 교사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의 교육 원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는 것은 학생들이 성경 본문의 놀이터에서 놀 수 있는 그런 어, 교육의 장이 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그 성경은 글이기 때문에 어, 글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체계적인 그런 그 조직적인 구성이 있지요. 그래 그 속에서 맛보고 질문하고 느끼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발견해 나가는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추구하는 교육 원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글이 속성인 동사를 중심으로 육하원칙으로 구성되어지는 걸 가지고 한 문장을 내, 내 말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그 전체 문장을 논리적 비약 없이 이어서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면서 전체를 이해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그 질문하고 생각하면서 영적 원리를 스스로 발견할 수 있도록 교사가 하나씩 하나씩 이끌어 가주는 그것이 저희들 교육 원리입니다. 이런 원리를 따라서 글 읽는 순서는 먼저 전체를 읽지요. 전체를 한번 아웃라인을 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문단을 나눕니다. 그리고 그 문단 나눈 문단에 동사를 중심으로 나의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육하원칙으로. 그리고 문장을 이어서 말해 봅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 학생들이 본문을 자세하게 살피고 또 관계를 보는 그런 훈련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어떤 메인 아이디어가 있지요. 그 주제를 중심으로 문장을 재구성을 해봅니다. 그것은 학생들도 할 수 있고 선생님들도 할 수 있지요. 어, 오늘 야곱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야곱의 베델에, 그 브니엘에서의 이야기인데 그 한 밤에 일어났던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의 만남이지만 어떤 특별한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인생이 가장 어두울 때에 그 밤새 잠자지 못하고 씨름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지요. 그런 것들이 오늘의 나의 문장으로 어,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나의 주제로. 이것이 이제 글 읽는 순서입니다. 그럼 본문을 오늘 보겠습니다. 야곱의 이야기가 여러분들 아다시피 홀로 남았고요. 그래서 쭉 한번 읽어봅니다. 지금, 지금 문단은 나눠져 있는데 이 문단을 나누기 전에 나, 그렇게 내 마, 마음에 아, 이 정도면 내가 한 문장을 만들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따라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그걸 했지요. <clears throat> 동사를 중심으로 나의 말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만든 것은 이거였죠. 예, 쭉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 가면서 전체 문장이 그 논리적인 비약 없이 쭉 한번 이어가게 해 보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어가는 과정에서도 야곱이 그 다리를 쩔룩거리는데 이스라엘은 그 엉덩이 근육을 먹지 않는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 무슨 다 본문 해석하기도 전에 이런 대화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인생의 어두운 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이기게 해주시는 그런 얼마나 신성한 과정에 대한 그 교훈을 그들은 엉덩이 뼈 근육을 먹지 않는 것으로 결론을 한다면 좀 우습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돌이켜볼 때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지 않고 어, 우리가 만든 종교적 형식 속에 어떤 교훈을 이렇게 간직하려고 하는 그런 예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이 한번 우리가 정말 어, 성경에 있는 본문 그대로를 잘 교훈으로 간직하고 있는지를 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걸 의견을 나누다가 불쑥 질문된 거라서 참 재밌어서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그랬고요. 문장을 이어서 말해보기, 논리적 비약 없이 이제 말해봅니다. 말해보면 이제 어느 정도 이 본문이 다 이해가 될 겁니다. 이 정도까지 우리 하고, 어, 먼저 교사회의에서는 그냥 적용과 질문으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들어갔는데, 에, 어떻게 그 사람이 하나님인 줄 알았을까? 어, 그리고 세상에서 두려움을 대체한 두 가지 방법은 무엇일까? 음, 야곱은 뭐 두려워서 사람이 오자 붙들잖아요. 사람을 붙들고 누군가 어려움이 있을 때는 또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그것인지 알고, 그리고 이제 언제 야곱을 축복하셨을까? 그런 질문들을 또 나눠볼까요? 답을 하지 않습니다. 답은 이제 여기 야곱에게 이제 야곱이 당시 이름을 물을 때 하나님 축복하셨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또 야곱은 에서를 만나는데 자녀들과 아내들 나누어 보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가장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일 앞서 보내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뒤에 남겨두는, 아직까지 그 자기가 호불호를 가지고 어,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야곱의 변화되지 못한 모습들을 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인생에서도 가장 어두운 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이 본문이 야곱의 이야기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하고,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인생에서도 가장 어두운 밤이 가장 큰 승리를 하게 된 밤으로 바뀌게 된 경험이 예, 반드시 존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것들을 나누게 되었고요. 어, 그러나 오늘 저희들이 하는 거는 아, 내 인생은 그렇지 않다, 그렇다라고 뭐 말을 해서 그렇지 않아서 이 본문이 진리가 되지 않는 건 아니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 설사 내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밤이 여전히 어두운 밤으로 남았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다시 같이 고민하는 태도가 학생들과 같이 있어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정직한 마음들, 신앙에 대해서 내가 모든 걸 내가 잘 믿고 있고 성경대로 탁탁탁 답이 맞아 떨어진다고 하는 그런 것으로 아이들에게 가르쳐지기보다 어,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한번 아이들과 함께 고민해보는, 그렇게 할 때 언젠간 아이들이 예, 이 본문을 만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제가 군중 시절에 주일날 제가 이제 교회를 담당하는 사람인데 이제 높은 사람이 온다고 다 청소하러 가라고 이렇게 했는데, 음, 그날 이제 토요일 밤에 제가 너무 고민스러워서 밤새 기도했습니다. 근데 막 그, 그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았는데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쯤인가 그 하나님 환한 빛과 함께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뭐 느낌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두 다 이제 그, 그 도로 공사하려고 다 교회를 가지 않고 모였을 때에 그때 부대장이 불쑥, 예, 오늘은 다 교회 갔다가 청소하러 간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불신자, 신자 막론하고 전부 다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 가장 어두웠을 때에 어, 내가 기도했는데 사실은 기도할 수 있던 게 우리의 힘이 아니고 오늘 예고배처럼 그분이 오셔서 만나 주시고 또 붙들어 주신 거죠. 어, 내, 나를 내다봐라 하는 것처럼 가까이 와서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가는 게 아니라 그분이 기도의 자리로 오게 하시는 그것들이 이제 오늘 그런 어떤 제 인생에서도 기억이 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나누었고요. 어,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이거, 이것이 사실은 이제 전부 이거고요. 이거를 이제 교사에서 한 건 아닙니다만은 동사를 중심으로 육하원칙으로 재구성한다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한번 구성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주제가요. 어, 주제가 이제 야곱은 그곳을 조금 줄일게요. 어, 예. 주어는 야곱은 원래 동사는 불렀습니다라고 한 겁니다만은 동사의 어떤 그 동사와 목적을 함께 예, 해도 됩니다. 그곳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어디에서 불렀습니까? 홀로 남아있던 곳에서. 그게 왜 홀로 남았겠? 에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두려웠겠죠. 그럼 어떻게 어, 부르게 됐습니까? 밤새도록 씨름하게 됐어요. 예, 브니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얼굴, 내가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밤에 홀로 있을 때가 출발이고 그 사람이 오게 되고 그 사람들로 씨름하게 되고 그가 양, 엉덩이뼈를 치고 야곱이 그 사람을 보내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야곱의 이름이 바뀌게 되지요. 어, 그리고 왜 바뀌게 됐냐면 그 야곱, 야곱 이름 탁 치면서 이제 네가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이다. 그러면 이름을 이제는 이스라엘로 하라. 너는 하나님과 사람으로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자 야, 야곱이 그 사람을 이름을 당신 이름 뭐요? 하니까 그 사람이 야곱을 축복해 주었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리를 절고 날이 샌 후에 아 돌이켜 보니까 그 밤새 어두운 가운데 막 씨름하고 뭔가가 막 진행이 되긴 됐지요. 그런데 그 과정이 하나님과의 만남이었다고 하는 걸 알게 되지요. 아침에. 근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도 죽지 않는 거죠. 어, 죽지 않고 하나님 언제나 우리, 우리가 붙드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문장을 어, 주제를 중심으로 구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슷하게 주제를 중심으로 재구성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야곱, 똑같은 질문이죠. 똑같은데 하나님의 얼굴을 본 야곱, 하나님의 얼굴을 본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된 과정, 하나님을 본 후의 평가. 육하원칙하고도 비슷하지만 이것 또한 이렇게 다른 요런 이름을 다른 타이틀로 남아서 이렇게 주제를 중심으로 본문을 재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이게 자기의 특별한 주제로 할 때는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아까 간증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이런 주제, 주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 본문과 비슷하게 구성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했던 그 영적 진리는 어, 우리가 함께 꿈, 기도해야 될 일들이죠. 그래서 영적 진리는 우리가 꿈꾸는 게 대해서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 어, 야곱, 하나님께서 야곱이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게 됐는데, 음, 사실은 먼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우시고요. 어, 낙심하지 않으면, 저는 그 우리 군종에서의 간증을 통해서 음, 우리가 어떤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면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들을, 그러나 그렇게 그 이유는 우리의, 에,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께서 어, 기도하도록 도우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이기게 하시려고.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그리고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우리가 야곱이 그 긴 인생 가운데 가장 어두운 점이 있다면 바로 오늘 이 날이었고요. 두 번째 어두운 점이 있다, 어두웠고 두려웠던 때가 바로 베델, 집을 떠나서 이제 어디론가 가야 되는 그 두려움 때가 있었던. 그러나 그 두 순간에 가장 화려하게 하나님은 만나 주셨고 뚜렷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그렇지 않을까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아이들에게 설사 우리에게는 받아들이지 않아도 우리는 여전히 어, 가장 어려웠을 때 그냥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겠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아이들과 함께 고민하는, 본문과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발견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바로 읽어서 적용하는, 그건 이제 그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분석하고 정리하고 해석하는 과정들이 아이들이 있어야 크리스찬 인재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교사의 기도 제목 이제 먼저 이거 할까요? 인지력 향상, 그 문장을 요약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그 글이 그 포함되어지고 또 이렇게 어떤 관계성 있는 걸 통해서 전체적으로 하나를 그 일목요연하게 구성할 수 있게 해 주시고, 또 문장에 대해서 그 질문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의미들을 아이들이 발견할 수 있도록 교육적으로 이렇게 해가면서 아이들이 본문을 잘 맛볼 수 있도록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교사의 기도 제목들, 이 발견한 영적 진리와 같은 것입니다만은, 어, 학생들도 이제 오랜 기억, 아픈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두려움으로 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입니다. 유월 십사일 교사 모임, 어, 우리가 잠깐 요약해 드렸습니다. 주일날 어린이 우리 학생들과의 기쁨의 만남 기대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